아, 누굴 조심해야 되지? 수아레즈. 야, 아직도 능력치가 쩔어. 삼십오 세인데. 이번에 이게 에프엠 이천이십이가 특징이 뭐냐면 선수들이 나이가 들어도 이 능력치가 많이 안 떨어진다는 거. 특히 월클 선수들. 누네스. 와, 쩐다. 이거 어떻게 이겨? 어, 얘 개쩌는데? 얘 어디? 얘 토트넘으로 이적했네? 어, 아라스카에타. 얘도 쩌네. 그냥 <laughs> 다 준 월클들이야. 원톱 막시고메즈. 얘는 피지컬이 엄청 좋구나. 중원에 벤탄쿠르. 중원 이재성이 뭐 이재성이랑 황인범보다 앞살인데? 발베르데. 허! 뭐야 얘 능력치 뭐야 이거. 돌았어. 센터백의 아라우호. 야, 이 정도 전력이면 팔 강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호세 히메네스가 왜, 왜 백으로 빠지니? 얘 원래 센터백인데. 아마 아라우호가 우측 풀백으로 나오고 히메네즈가 센터백이겠지? 그나마 얘가 약점인가? 이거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우리가 그냥 발려야 되는 게 문제인데. 약점. 골키퍼가 약점이래. 폴란드가 퇴장을 두 명이 당했는데 이겼어. <laughs> 와, 이거 뭐 혈투가 일어나네. 여기 뭐 월드컵이라 그런가? 어? 패싸움 났나봐. 아르헨티나는 멕시코와 무승부. 역시. 아, 멕시코 무시 못해. 카를로스 벨라가 아직도 국대라고? 무슬레라 밀리지 않았나요? 손흥민 원톱을 제안합니다. 수석코치 왈. 네가 뭘 알아. 이강인을 왼쪽에, 정우영을 오른쪽에 두십시오. 골키퍼는 조현우가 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월드컵은 조현우인가? 손톱? 정상빈 후방 교체용으로? 아, 왔다. 우리 경기 왔다. 아, 이거 원톱에 손흥민? 이게 맞나? 하... 황희찬 아직도 부상이야? 아, 근데 정상빈 폼이 너무 좋잖아. 야, 정상빈 선발 가자. 어, 손흥민 오른쪽 측면, 정상빈 원톱. 나머지는 설영우를 빼자. 설영우가, 아, 김태환이 부상이라서 어쩔 수 없이 설영우. 아, 어서 오세요. 가봅시다. 우루과이전. 어, 예상대로 나왔네.
우리 팀 최고 기량 선수 정상빈, 현재 세 골, 최근 경기 A매치에서. 그리고 패스마스터 황인범, 도움왕 백승호. 아, 첫 경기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우리 공격. 손흥민. 아, 아, 안 돼! 제발 안 돼! 와, 사 분 만에? 어, V! 아, 씨. 야, 막시고메스 위치가 옵사이드 아닌가? 아, 무슨 전반 사 분 만에 먹었어. 아, 겁나 허무하네. 정상빈, 그래, 니가 폼 좋잖아. 하나 해줘. 그렇지, 올려줘. 아이씨, 아라후 바르셀로나 수비수. 아, 개쩐다. 정상빈이 못 들어. 좋아, 김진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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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나, 하나, 하나 만들자. 그렇지. 흥, 흥, 흥. 정상빈 보여줘. 그렇지. 나이스! 정상빈! 어? 이게 한국이야. 정상빈이 원톱이지만 거의 해리케인식으로 이렇게 킬패스를 만들어준다니까. 응? 그리고 황인범이 말이야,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거, 공간 침투. 왜 황인범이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가장 중요한 키 플레이어인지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어? 된다니까. 열정을 불어넣어줘. 자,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아, 또 똑같은 거. 아, 똑같은 거 또 당하면 어떡해. 아니, 아까 전이랑 똑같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아, 누네스. 아, 누네스 저거 뭐야. 아, 누네스 헤딩에 두 골 다 먹었어. 아, 김영권이랑 김민재가 지금 공중 제공권이 지금 안 되나 본데. 아이씨.
아, 누넨스 미쳤네. 그리고 난 저 선방력, 저 공중 제공권이 조현우가 좋기 때문에 투입을 한 건데 조현우가 해줘야지. 어! 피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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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피케이! 야, 잠깐. 손흥민, 손흥민 어딨어? 손흥민. 손흥민 어딨어? 흥민 어딨어? 피케이야, 피케이 줘야지. 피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누가 차는 거야? 정상민, 그래, 믿는다. 나이스! 동점! 와, 정상민 한 골 일 도. 아, 니가, 니가 해야 돼. 후, 니가 해줘야 돼. 아, 또 헤딩골 삼 연방 당하면 안 되는데. 제발. 아, 또 위기다. 아, 프리킥 안 돼. 제발 허무하게 먹지 마. 아, 제발. 아니! 조현우, 너 그런 거 막으라고 내가 넣은 건데. 미쳐버리겠네. 이거 세 골째는 뭐. 아, 잠깐. 아, 격려, 격려. 사 대 이는 알제리 포, 점수 아니에요? 아니, 유효 슈팅 세 개 허용인데 세 골 다 들어갔어. 아, 짜증나는데? 자, 우리 교체 타이밍. 왜냐면 지금 체력적으로 없어. 손흥, 아, 손흥민도 빼주기 어려운데. 아, 손흥민 뺄 수가 없는데. 아, 아, 정상민은 더더욱 뺄 수가 없어. 근데 손흥민은 결국엔 빼줘야 돼. 이강인으로. 뭔가 이강인이 뭔가 마법 같은 한 방으로. 그리고 설영우는 뺄 수가 없어. 왜냐면 오른쪽 풀백이던 백업 김태환이 부상을 당해서 어쩔 수 없이 얘가 떠야 돼. 하, 슬프다. 자, 이 시점에서 김진수 카드 있으니까 홍철로 바꿔주자. 음? 손흥민 빼는 순간 판타지 게임으로 <laughs> 전환? 아씨, 아이, 아씨, 손흥민 뺄 수가 없네. 미치겠네 이거. 일단은 홍철, 홍철로 왼쪽 풀백은 빼주고, 아니야 아니야, 박지수 넣으면 안 돼. 박지수 풀백 넣으면 안 돼. 박지수 지금 보세요. 경기력도 오십오 퍼센트야. 지금 나가면 그냥 바로 딱 빨려요. 어? 오히려 내가 보기에, 아, 정상빈을 빼는 게 진짜 이게 도, 도박수인데. 정상빈이 지금 경기 엠오엠급 활약으로 해주고 있어요 지금. 아...
승부수. 승부수. 어차피 상대는 지금 이기고 있으니까 잠글 가능성이 있단 말이지. 음, 포지션을 바꾸자. 수비형 미드필더를 없애고 이선에 이강인을 투입을 해서 원 하나 만들자. 하, 이렇게 가자. 좀, 어, 가자. 아, 이거 도박수인데. 그렇지. 끊어내고. 자, 공격적이야. 공격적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동점 가자! 올리고! 그렇지! 정우영! 동점! 아, 삼 대 삼. 됐어. 아니, 우루과이전에 이렇게 다득점이 될 줄이야? 첫 경기라서 조심스러운 건 줄 알았는데 여기에서 동점으로 만족하느냐, 아니면은 역전까지 노려보느냐. 아, 고민되네. 잠깐만, 김진수 빼야 되는데. 교체. 홍철로. 음. 밀어붙이자고? 아, 밀어붙이자. 가보자. 안 잠궈. 대한민국은 비기거나 지는 팀이 아닙니다. 이겨야 하는 팀입니다.
어, 안 돼! 오. <laughs> 오. 자. 교체, 마지막 교체 카드. 정상빈을 뺍니다. 자, 뚝배기 주민규 투입. 갑니다. 뚝배기! 아, 한 번 더. 뚝배기 가자. 뚝배기 가자. 올려줘, 올려줘. 주민규 뚝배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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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주민규 보여줘. 그렇지, 정우영 역전골. 나이스! 예! <laughs> 됐어. 우루과이. 우루과이. 이게 되네. 아. 버스, 야, 야, 잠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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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궈. 아, 잠궈. 아니, 아니, 아니야. 자, 아, 저거 고민해야 돼. 잠궈. 그냥 이대로 경기 진행해. 아니야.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은데 굳이 여기서 분위기를 갑자기 잠글 필요 없어. 지금 이 분위기 그대로 가져가. 오 분 더 가. 음. 아. 아. 잠글걸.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어. 구십일 분. 극장 가자. 이재성! 주민규! 그렇지, 정우영! 정우영! 아, 이걸. 잠깐. 마지막. 열정을 불어넣어줘. 제발.
아, 무승부. 와, 잘 싸웠다. 야, 우루과이 상대로. 어? 야, 우루과이 상대로 무승부 이거. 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누네스한테 세 골 먹은 건 좀 충격적이긴 해. 특히 이 데 아라스카에타 킬패스 다섯 개. 야, 미쳤다 얘. 이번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우루과이 선수. 수아레즈 아니고 카바니도 아니야. 바로 이 선수. 우루과이 공격의 오십 퍼센트의 공격 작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 선수 조심해야 돼요. 아, 근데 우리나라 측면 수비수가 다 털렸어 그냥. 측면 수비수가 그냥 영혼까지 털렸어. 우리 어떡하냐? 설영우 오 점 팔 점, 김진수 육 점 육, 게다가 누네스한테 헤딩 헌납한 김영권 육 점 영. 그나마 김민재가 많이 막아서 육 점 육. 근데 팀 사기는 올라갔어요. 보시면은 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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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다 지금 분위기 좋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